처럼 지금 내가 그럴지라도 여러분 쓰러진 채 죽은 듯이 소금 절인 배추 마냥 이렇게 될지라도 여러분 다시 힘을 내서 돌아가십시오. 다시 여러분 힘을 내서 자 step by step 하더라도 당당하게 자기 일을 가세요. 주어진 나의 삶은 나만이 살 수가 있어. 내 삶은 내가 살라고, 당당히 살라고, 건강하게, 어? 건전하게, 화목하게 사랑하면서 나는 목사를 했어도 잘했어. 신학을 가라 했는데 나는 신학은 조금 그랬어라. 주님이 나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. 주님. <laughs> 자, 갑니다. 한동, 한동안. 자, 동자를 내가 성이 꺾죠. 한동안은 이렇게 살겠지. 살자고 기자를 살짝 꺾어. 세게 꺾으면 살겠지 하면 살겠지. 한동안은. 자, 은자를 쑥 빼주면서 바이브레이션. 한동안은 이렇게 살겠지. 중심 잃은 팽이처럼. 중심 잃은 팽이를 휙 꺾잖아. 중심, 중심 잃은 팽, 팽, 팽. 중심 잃은 팽이처럼. 자, 한동안은 이렇게 살겠지. 중심 잃은 팽이처럼. 시작.
한동안은 이렇게 살겠지. 중심 잃은 팽이처럼.
쓰러진 채, 쓰러진, 자, 쓰러, 쓰러진 거야. 쓰러진 채 하기. 쓰러졌는데 이렇게 세게 하면 안 되지. 힘이 없, 힘을 빼가지고 쓰러진 채. 시작.
쓰러진 채
죽은 듯, 죽은 듯이,
죽은 듯이 죽은 듯이
죽은 듯이 소금 절인, 소금 절인 배추잎 마냥.
소금 절인 배추잎 마냥.
소금, 소금자를, 소금을 하고 꺾어 내릴 때 금자를 꺾고 와야 돼. 소금, 소금 절인 배춘, 배추님, 배춘. 휙 돌리고 소금, 소금 절인 배추잎 마냥.
소금 절인 배추잎 마냥.
사랑도 한 줄,
사랑도 한 줄
미움도 한 줄,
미움도 한 줄
가슴에 줄 그어놓고
가슴에 출 그어 놓고
잠깐만 있어봐.
사랑도 사랑도 이렇게 선생님이 맛을 갖고 가잖아. 사랑도 한 줄 아니라 사랑도 도 이렇게 사랑도 한 줄, 미움도 한 줄, 한 줄, 미움도 한 줄. 시작.
미움도 한 줄,
사랑도부터 이제 다 다섯 바퀴 돌아가면 사랑도부터 해야 돼.
사랑도 사랑도
시작. 사랑도 한 줄, 미움도 한 줄. 시작.
사랑도 한 줄, 미움도 한 줄,
가슴에 줄, 가슴에, 가슴에, 가슴에 줄 그어놓고
가슴에 줄 그어놓고
돌면 살, 돌면 살고
울면 살고
서면 끝나는
서면 끝나는
팽이 같은 나의 사랑아,
팽이 같은 나의 사랑아,
돌아라 돌아라.
돌아라 돌아라.
인생이라는
인생이라는
세상의 운동 동자를 휙 세상의 운동장에서 시작.
세상의 운동장에서
돌아라. 그 끊어지면 안 돼. 돌아라 돌아라 끊으면 안 되고 돌아라 돌아라.
돌아라 돌아라.
인생이라는
인생이라는
세상의 운동장에서.
세상의 운동장에서.
여러분들은 남자 노래도 이렇게 잘한 거 봐봐요. 그러니까 노래교실 많이 다니다 보면은 이 뇌가 치매 걸 수 없어! 장담해 너가! 치매 안 오려면은 바지만 입어! 치매 입지 마! 치매 입지 말고 바지만 입어! 절대 마!